통제불능 일본 크루즈 승객 탈출 대작전 개시. 코로나십구 초기 대응에 실패한 일본 정부가 패닉 상태에 빠지면서 전 세계가 일본의 싸늘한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앞서 일본은 재난관리 선진국이라는 명성이 무색하게 대형 유람선을 감옥으로 만들어 삼천칠백여 명을 그대로 감금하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. 그 결과 지난 십팔 일에만 크루즈선 내 감염자가 무려 여든여덟 명이 추가로 확인되는 등 크루즈선 확진자만 오백사십이 명을 넘어섰습니다. 이에 자국민의 안위가 걱정된 여러 나라들은 일본이 격리 조치를 내린 지 십이 일 만에 크루즈선에서 자국민을 탈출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송 과정에서의 불필요한 감염 우려와 감염병은 발생지에서 대응해야 한다는 원칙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일본 정부의 대처를 신뢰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가장 먼저 전세기를 띄운 곳은 미국. 미국 정부는 전세기 두 대를 보내 이송을 희망하는 크루즈선 탑승객 삼백여 명의 귀국을 지난 십칠 일 완료했습니다. 이들은 미 공군 기지에서 십사 일간의 격리 기간을 거친 뒤 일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 이들 중 코로나십구 양성 반응이 확인된 환자는 모두 열네 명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국 정부도 대통령 전용기로 크루즈선 탑승객을 데리고 오기로 했습니다. 우리나라는 십팔 일 오후 공군 삼 호기를 투입해 국민 네 명과 일본인 배우자 한 명을 이송합니다. 이들 다섯 명은 오는 십구 일 오전 김포공항에 도착해 국립인천공항 검역소 내에 마련된 임시생활시설에서 십사 일 동안 머물게 됩니다. 호주도 십구 일 전세기를 띄워 크루즈선에 갇힌 자국민 이백여 명을 대피시키기로 했습니다. 호주 정부는 크루즈선에 탑승한 뉴질랜드 시민에게도 항공기 좌석을 제공합니다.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는 해상 격리 조치가 확실히 이뤄졌는지 보장할 수 없어 호주 북부 열대 다윈 지역에서 이 주간의 격리 기간을 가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. 홍콩, 캐나다, 이탈리아 정부 등도 일본과의 협의를 통해 자국민 구출에 나섰습니다. 이런 상황에 대해 미국 씨엔엔 등 외신 매체는 자국민을 전세기에 태워 귀국시킨 것은 일본의 검역 관리에 대한 신뢰가 떨어졌기 때문이라고 꼬집었으며, 뉴욕타임스 역시 일본은 공중보건 위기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는 교과서적인 예를 보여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또한 일본 정부는 각 나라들이 비상에 걸려 자국민을 구제하는 와중에도 여전히 안이한 대응으로 일관해 세계인들을 당황케 했습니다. 크루즈선 이 주 격리가 끝나는 날까지 검사를 미루다가 십구 일이 되어서야 탑승객 전원에 대한 검사를 진행하겠다는 것입니다. 여기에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십팔 일 기자회견을 통해 일본 정부의 선상 격리는 적절했다고 자화자찬했으며, 니혼게이자이 신문도 영국 국적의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는 영국이 대응을 하는 게 맞다고 보도하는 등 일본 정부와 언론 모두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세계인들의 비난 여론에도 부족함에 대한 시인 대신 발뺌하기 바쁜 일본. 전 세계가 자국민에 대한 걱정 속에서도 이 주라는 긴 시간을 기다렸던 건 일본 정부의 대응을 믿었기 때문인 만큼 일본은 더 이상 변명이 아닌 진심 어린 사과를 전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